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세계 교회와 성교지 소식 전해 드리는 c 즌 n 월드 뉴스 정은지입니다. 첫 번째 소식 CBN에서 보내온 소식부터 전해 드립니다. 이스라엘과 레바논 무장 정파 헤즈볼라의 전쟁이 새로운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기존의 국지전이 아닌 전면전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우려됩니다. 자세한 소식 알아봅니다. 요하브 갈란트 이스라엘 국방부 장관은 헤즈블라와의 전쟁이 새로운 국면을 맞았다고 공언했습니다. 헤르제 할레비 이스라엘 참모총장 역시 레바논과 접한 북부 국경 지역에 대한 군사 계획을 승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발표는 레바논 전역에서 헤즈볼라의 통신 수단인 무선 호출기와 무전기 수천 대가 동시다발적으로 폭발한 직후에 이루어졌습니다. 헤즈볼라 지도자 하산 나스랄라 는 이스라엘 군대는 가자지구의 동맹 단체 하마스와 싸우는 한 이스라엘 주민들을 안전하게 북부로 귀환시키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 예루살렘 서쪽 통곡의 벽 앞에서는 수천 명이 모여 인질들의 무사귀환과 군인들의 보호, 그리고 이스라엘의 평화와 연합을 위해 기도했습니다.